라마로 갑니다. 자, 라마하,
라마하,
라마오,
라마오,
라마하,
라마하,
라맘,
라맘,
라마오,
라마오,
라만,
라만,
라메나,
라메나,
라마뱌,
라마뱌,
라마이히,
라마이히,
라마야,
라마야,
라마뱌,
라마뱌,
라메뱌하,
라메뱌하,
라맛,
라맛,
라마뱌,
라마뱌,
라메뱌하,
라메뱌하,
라마스야,
라마스야,
라마요호,
라마요호,
라마남,
라마남,
라메,
라메,
라마요호,
라마요호,
라메수.
라메수,
아, 슈 해야 되겠네요. 라메슈.
라메슈,
헤라마,
헤라마,
헤라마오,
헤라마오,
헤라마하.
헤라마하.
<clears throat>
이 벌써 이 복습이 여러 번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요. 저기 다른 나라도 많이 했던 거.
예. 자, 이제는 다르마 한번 해볼게요. 다르마. 또 남성명사죠. 자, 다르마하,
다르마하,
다르마오,
다르마후,
다르마하,
다르마하,
다르맘,
다르맘,
다르마오,
다르마오,
다르만,
다르만,
다르메나,
다르메나,
다르마뱌,
다르마뱌,
다르마이히,
다르마이히,
다르마야,
다르마야,
다르마뱌,
다르마뱌,
다르메뱌하,
다르메뱌하,
다르맛,
다르맛,
다르마뱌,
다르마뱌,
다르메뱌하,
다르메뱌하,
다르마스야,
다르마스야,
다르마요호,
다르마요호,
다르마남,
다르마남,
다르메,
다르메,
다르마요호,
다르마요호,
다르메슈,
다르메슈,
헤다르마,
헤다르마,
헤다르마오,
헤다르마우,
헤다르마하.
헤다르마하.
이제 다르마도 했고, 이제 상가도 있네. 상가도 남성명사네요. 상가. 자, 상가하,
상가하,
상가오,
상가오,
상가하,
상가하,
상감,
상감,
상가오,
상가오,
상간,
상간,
상계나,
상계나,
상가비암,
상가뱌,
상가이히,
상가이히,
상가야,
상가야,
상가비암,
상가뱌,
상계비아하,
상계뱌하,
상각,
상갓,
상가비암,
상가뱌,
상계비아하,
상계뱌하,
상가스야,
상가스야,
상가요호,
상가요호,
상가남,
상가남,
상계,
상계,
상가요호,
상가요호,
상계슈,
상계슈,
해상가,
해상가,
해상가오,
해상가오,
해상가하.
해상가하.
자, 보디사트바도 역시 남성명사입니다. 보디사트바. 보디사트바하,
보디사트바하,
보디사트바오,
보디사트바오,
보디사트바하,
보디사트바하,
보디사트밤,
보디사트밤,
보디사트바오,
보디사트바오,
보디사트반,
보디사트반,
보디사트베나,
보디사트베나,
보디사트바비암,
보디사트바뱌,
보디사트바이히,
보디사트바이히,
보디사트바야,
보디사트바야,
보디사트바비암,
보디사트바뱌,
보디사트베비아하,
보디사트베뱌하,
보디사트밭,
보디사트밭,
보디사트바비암,
보디사트바뱌,
보디사트베비아하,
보디사트베뱌하,
보디사트바스야,
보디바스야,
보디사트바요호,
보디사트바요호,
보디사트바남,
보디사트바남,
보디사트베,
보디사트베,
보디사트바요호,
보디사트바요호,
보디사트베슈,
보디사트베슈,
해 보디사트바,
해 보디사트바,
해 보디사트바오,
해 보디사트바오,
해 보디사트바하.
해 보디사트바하.
<laughs> 좀 기니까 좀 그래요.
네.
<laughs> 그래도 이게 하나 가지고 이렇게 반복하는 게 또 좋아요. 뭐, 그리고 이제 아짜로 진짜 단어가 많겠죠, 당연히.
이제 지금 이렇게 밑으로 쭈르륵 단수, 양수, 복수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연습이 됐는데, 주격들만 또 한번 쭉 옆으로 가로로 또 이제 한 번씩 해보면, 그 단어 틀리는 것마다 또 머릿속에 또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발라까하, 따따하, 부따하, 그 다음에
<laughs>
남아하, 문하하, 그 다음에 사라하, 사라스야하,
사두, 사두.
<laughs> 사두, 사두후, 이렇게 됩니까? 신성이.
예, 사두.
예, 그 다음에, 삐따하,
예, 예, 있다.
예, 삐따, 예, 이렇게, 이제 길이는 잘 됐는데, <laughs> 이제 옆으로 또 얼른 단어가 또, 이 발음이 또 이제 자꾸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예, 예, 옆에는 이제, 뭐랄까, 그 명사의 그 의미가 다 틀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발라까하고 붓다는 똑같은데, 무니는 이로 끝나는 거, 사두는 우로 끝나는 거, 이게 이런 게 틀려요, 또.
네. 그렇죠. 모음은 모음인데, 예, 다른 모음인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거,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뭐 나중에 또 한번 하긴 할 텐데, 예, 일단은 이 제일 기초,
글자만 눈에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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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지금 기초가 이제 아니까는 이제 아로 끝나는 거, 이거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또 시간 나면 또 옆으로 똑같고, 밑으로.
글자하고 발음만 눈에 들어오면. 예.